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GitHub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GitHub 세션, 네, Git and GitHub session. 네, 그래서 오늘 GitHub이랑 Git이랑 이제 GitHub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 환경은 원래는 이제 VS Code를 좀 많이 쓰는데, 머사 여러분들은 Django 프로젝트를 좀 많이 쓰고 계시니까 아마 PyCharm 프로젝트가 좀 광범위하게 사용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PyCharm 프로젝트로 진행을 할 거고요. 저는 PyCharm Pro를 씁니다. 네, 프로페셔널을 쓰시고, 지금 제가 대학생이어가지고 그 대학생 인증을 하면 아마 네, 공짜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가능하실 것 같고요. 제가 사실은 PyCharm에서 GitHub을 아직 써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세팅을 해볼 건데, 일단 여기 이제 기본 화면이고요. 네, 여기서 New Project를 해서 프로가 좋은 게 Django를 바로 세팅할 수 있어요. Pure Python 하면 그냥 이제 Python만 나오고, Django로 세팅을 하면 Django 프로젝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새로운 이제 Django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나오나요? 네, 조금 기다려보죠. 네, 되는 동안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제일 처음 아셔야 되는 거는 Git과 GitHub는 다르다라는 거를 명확하게 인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Git과 GitHub는 다릅니다. 뭐라고요? Git과 GitHub는 다른 것이다. 이거 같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Git과 GitHub를 다루는 데 있어서 첫 번째 barrier, 장벽을 만나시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Git과 GitHub는 다르다는 걸 인식을 하셔야 되고, 그렇다면 Git은 뭐냐? Git은 여러분들 PC상에 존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GitHub는 이제 클라우드, 네, 가상의 공간 혹은 다른 곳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PC local이라고도 하죠. local에 있는 거고요. 네, 이건 영어로 안 썼네요. 그래서 이제 local이고 클라우드는 말 그대로 클라우드입니다. 요거를 비유하기 딱 좋은 게 제가 봤을 때는 구글 드라이브인 것 같아요. 네, 이런 여러 가지 이제 클라우드 이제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구글 드라이브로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의 내용은 좀 기억을 잊어버리시고, Git과 GitHub의 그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구글 드라이브에 파일을 올리는 그 과정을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PC에 내 이제 노트북이나 이제 뭐 이제 그거 데스크탑에 PC가 있겠죠. 여기 다양한 파일들이 있을 겁니다. 그죠? 파일이나 뭐 폴더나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구글 드라이브에 여러분들 계정을 생성을 하면 뭐가 있겠죠, 그쵸? 그 이제 내 파일을 PC에 있는 걸 올릴 때 어떻게 해요? 파일을 이렇게 드래그를 쭉 해서 구글 드라이브 올리잖아요. 그쵸? 그 과정인 겁니다. Git과 GitHub는 이 과정인 거예요. Git은 내 PC에 있는 어떤 이제 내 프로젝트, 지금 만든 요런 프로젝트를 이제 세팅을 하는 거고요. 이제 Git이라는 걸로 좀 이렇게 버전 관리를 하겠다. 그리고 세팅을 하는 거고, 구글 드라이브랑 이제 매치되는 게 GitHub입니다. 그래서 Git에서 여러분들 뭐 push 이런 걸 써가지고 나중에 올리시게 될 건데, push를 해서 GitHub에 뭘 올리게 되면 마치 내 PC에 있는 파일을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한 거랑 똑같은 상황이에요. 네. 근데 많은 강의들에서 Git과 GitHub를 되게 혼동해서 사용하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저렇게 막 얘기를 할 때 혼동해서 얘기를 하기는 해요. 근데 개념은 구분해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 첫 번째 PyCharm 프로젝트가 그거 Django 프로젝트가 만들어졌잖아요. PyCharm에서 이제 터미널 들어간 다음에 git bash로 써보겠습니다. PyCharm 터미널을 쓰면 요렇게 네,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라고 해가지고 이제 터미널이 뜹니다. 근데 여러분들 프로젝트 하실 때 이렇게 쓰지 마시고요. 반드시 여기 안에 보면 git을 깔아 놓으셨으면 git 다 깐 상태여야 돼요. Git을 깔아 놓으셨으면 git bash라고 하는 게 있을 겁니다. 여기 밑 옆에 요거 누르면 git bash라는 게 있고요. 누르면 이렇게 형형 색깔로 뭐가 떠요. 여기서 반드시 프로젝트를 하세요. 아시겠죠? 그 manage.py에서 runserver 돌리실 때도 여기서 꼭 돌리세요. 아시겠죠? 근데 맨날 들어갈 때마다 이거 껐다가 키면 또 그렇게 나오거든요. 껐다가 키면, 예, 이거 다 껐다가 다시 터미널 키면 또 local로 돌아와요. 그래서 이거 기본 세팅할 수 있는 것도 좀 알려드릴게요. 밑에 아까 세팅으로 들어가면요, 이렇게 딱 뜹니다. 터미널 파트에서 local로 되어 있죠. Local 말고 여기 CMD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들 윈도우에서 쓰는 CMD를 똑같이 이 창에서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우리는 bash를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git 돼 있는 거 있습니다. Git bin bash exe 요거 선택을 해주시고, 네, apply를 한 다음에 OK를 눌러주세요. 아직은 똑같죠. 근데 요거 껐다가 키시면 이제 git bash로 이제 디폴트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껐다 키더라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 한번 볼까요? 네, 껐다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여기 위쪽, 제 dual 모니터 쓰고 있는데 위쪽에 PyCharm이 뜨고 있어요. 여기 뜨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떠서 보면 뾰롱 하고 딱 뜨는 게 Git Bash가 뜨죠. 네. 그래서 이제 뭐 ls 이렇게 치시면, 네, 지금 우리가 뭐 쓰고 있는지 딱 보일 거고요. 그냥 한번 돌려볼까요?
갑자기 느리네요. 이게 녹화하면서 해서 그런지 굉장히 느리네요. 이렇게 치면 돌아갑니다. 너무 느리다. 근데 PC 바꿔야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돌아가는 거 확인을 일단 했으니까 네, 끌게요. 이거는 네, clear를 해서 더 해주고 아까 그 상태에서 하면 clear가 안 먹혀요. 네, 요거 이제 리눅스 기반인데 요거는 지금 설명하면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git 설정을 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되게 생각 없이 진행해야 되는 flow가 있어요. Flow가. 일단은 처음 얘기했던 게 Git과 GitHub는 다르다 이고요. 우리가 지금 할 것은 Git을 다루는 겁니다. 왜냐? 우리 지금 우리 PC에서 하고 있잖아요. 본인 PC에서 하고 있잖아요. 그쵸? 클라우드에서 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 Git에 대해서 세팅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Git을 세팅을 할 건데 Git을 세팅할 때 초기 세팅을 하는 게 있어요. 초기 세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발 도중에 뭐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이런 이제 얘기를 할 때 본인들이 사용하는 그 flow에 따라서 좀 설명을 드려요. 초기 세팅은 프로젝트 처음 세팅할 때 쓰시면 되고요. 개발 도중에 하는 것들은 초기 세팅 이후에 개발을 하면서 뭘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초기 세팅을 하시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git init 이라는 명령어를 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git add dot 이라는 걸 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git commit var m 따옴표 치시고 그 다음에 first commit 이렇게 항상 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세 개를 연속으로 쳐주세요. 자, 쳐볼까요? Git init 하면 뭐가 initialized 뭐 이렇게 됐다고 뜨고요. 그러면서 여기 master라고 뭐가 떴죠? 뭐 상관 안 쓰셔도 돼요. 네, 일단은 하고 git add를 쳐주십니다. 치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넘어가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git commit 하고 var m 한 거는 우리가 이 commit이라는 걸 하면서 메시지를 같이 삽입을 할 수가 있어요. 없이 그냥 git commit으로 해도 됩니다. 상관없는데 여기서 이제 버전이 기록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할 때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뭐 버전 1 뭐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보통 어떤 기능을 만들었는지, 요 어떤 버전인지 이런 거를 메시지로 남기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주르르 뭐가 넘어가면서 이제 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create mod 뭐 해서 쭈루루 만들었다 이렇게 뜹니다. 자, 그래서 clear를 해보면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그냥 상식으로 알려둘게요. Flow에는 포함 안 시키겠습니다. Git status라고 치면 지금 git에 대한 현황이 나와요. 네, XML이 왜 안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지금 안 들어갔대요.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 네. 일단 여기까지 기본 세팅이 된 거예요. 기본 세팅. 자, 그 다음에 이제 개발 도중에 하는 것들은 init을 빼고 add와 commit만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Add와 commit만. Add와 commit만 계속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원하는 메시지 넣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뭐가 요 status를 하면 그 등록이 안 된 파일이 떠요. 그래서 지금 왜 이게 안 뜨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다시 해볼게요. Git add, git commit m new 이렇게 해서 하면 새로 됐다고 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git status를 치면 아, 이제 no commit working tree clean 이렇게 딱 뜨죠. 그러니까 이제 다 이제 업로드를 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commit이 이제 업로드 했다는 뭐 그런 뜻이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것은 초기 세팅 때 이제 세 가지 명령어 그냥 생각 없이 쭈르르 쳐야 되는 것들 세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개발 도중에 하는 것들은 내가 무슨 기능을 다 만들었다, 아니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더 해야겠다 하는 때 이제 git add dot 이렇게 치시고 그 다음에 git commit m 해서 원하는 메시지 쳐가지고 이제 기록을 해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서브로 알려드릴 것은 여기 기록은 안 할 거예요. 서브로 알려드릴 것은 아까 알려드렸던 git status, git status를 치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바꾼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예를 들면 여기 이제 path admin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말고 뭐 그냥 요런, 이거 뭐야? 네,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root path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에 뭐는 넣지 않고요. 네, 해서 이렇게 세팅을 하고 그러면 이제 코드가 뭐가 추가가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git status를 치면 이렇게 뜹니다. 네, 여기 이제 Django 프로젝트의 urls 파일에 뭐가 바뀌었는데 modified 됐는데 너 이거 tracking 안 하냐? tracking 하는 게 이제 등록하는 게 git add예요. 자, 이쯤에서 요거는 기억하지 마세요. 기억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생각하고 넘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까지 로그를 찍은 게 git log를 치면 나와요. 그래서 여기 쭉 올려보시면 맨 처음에 first commit 했던 거랑 new랑 이렇게 뜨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제 add와 commit을 계속하면 이제 add 했던 이제 네이밍으로 계속 뜰 거예요. 네. 그래서 메시지를 써줘야 되는 게 이걸 안 쓰면 이게 없는 상태로 뜹니다. 이제 시간이라든지 author라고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번호가 기록된 것들 밖에 안 나와요. 요걸만으로 이제 내가 뭘 commit했는지 이제 인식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commit할 때 꼭 메시지 알아볼 수 있게 써주시고요. 자, clear를 하면 다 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 세팅, Git에 대한 기본 세팅, 그 다음에 개발 도중에 하는 것들 알려드렸고요. Git status 다시 쳐보시면 네, 아까 요거 바꾼 거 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git add dot, 그 다음에 git commit. 리눅스에서는 그냥 이 상태에서 내가 예전에 쳤던 명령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위로 올리면. 그래서 그냥 그거 마우스 화살표 위로 올리면 돼요. 위로 올렸다 내려 올렸다 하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commit했던 걸 찾아서 네, 다시 commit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new to 이렇게 할게요. 네, 이렇게 일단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완료를 했고요. 요거는 기억하지 마세요. 세 가지만 기억하는 거예요. Git init과 git add와 git commit and first commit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초기 세팅할 때. 그 다음에 개발 도중에 하는 것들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뭘 하는지 정확히 설명을 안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른 강의에는 없는 재밌는 이야기로 한번 재밌진 않을 수 있어요. 다른 강의에는 없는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git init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Git init을 하면요, 본인이 있는 지금 여기 이제 Django 프로젝트 2라고 하는 요 폴더 루트 디렉토리 그 위치에서 지금 git에 대한 뭐 설정을 한 거예요. Init, initiative로 해서 이니시에이션을 해가지고 초기화를 뭔가 진행을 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표면상으로 봤을 때는 아무 문제가 안 생겨요. 그런데 뭐가 생기냐? 되게 재미있는 현상이 생깁니다. 파일이 하나가 생기는데 숨긴 파일로 파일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 이 파일이 이제 위치해 있는 Django PyCharm 프로젝트에서 Django 프로젝트 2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Django 프로젝트 2가 어디 있죠? Django 프로젝트 2, Django 프로젝트 2, Django 프로젝트 맞네? 맞죠? Django DDD. 여기 있네요. 자, 여기 들어가 보면, 네, 저는 이게 떠요. 근데 약간 이렇게 색깔 보시면 약간 투명하죠. 이게 원래 숨긴 파일이에요. 근데 저는 숨긴 파일을 다 보이도록 세팅을 해뒀습니다. 윈도우에서는 어떻게 세팅을 하냐면요, 보기 위쪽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쪽에 숨긴 항목을 볼 수 있는 것과 볼 수 없는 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원래는 이게 볼 수 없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프로젝트 세팅하고 들어가 보시면 .git이 없을 거예요. 없습니다. 숨기는 파일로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걸 표시를 하면 git이라는 게 생기고요. 원래 이게 없다가 git init을 치자마자 이 파일이 생겨요. 여기 안에 우리가 기록하는 로그들이 다 들어가는 겁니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고 어떻게 동작하고는 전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냥 이런 게 생기구나. 자, 근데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요, git을 쓰다가 초반에 그럴 때가 있어요. 그냥 완전히 뻥날 때가 있어요. 물론 내가 잘 사용 못했을 때지만 혼자 할 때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혼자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파일 통째로 지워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아무 일 없듯이 모든 게 사라지게 돼요. 지금 여기 PyCharm에 쓰고 있어가지고 안 되는데 껐다가 다시 해볼게요. 네, 아예 Shift Delete를 해서 삭제를 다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아마 바로 삭제가 안 될 거예요. 건너뛰기를 하고 이거 다시 들어가 보면 보통 지워져 있습니다. 지워졌죠? 그래서 이제 다시 PyCharm 들어갈 건데 git init을 하면서 동시에 어떻게 바뀌는지 볼게요.
네, 떴죠? 옆으로 넘기고 여기도 넘기고, 아이고, 다시 열로 넘기고요. 네, 이렇게 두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갑자기 이제 숨긴 항목 표시하기로 했기 때문에 갑자기 뜰 거예요. 그래서 git init 이라고 치면 하나, 둘, 셋 하면 네, 생기죠. Git init, git 여기 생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는 뭐다? 지금까지는 git을 설명한 거다. 우리 git을 설명한 거다. 아시겠죠? git 설명한 겁니다. GitHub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시작도. 아시겠죠? 자, 요렇게 기본 세팅을 다 하셨으면 이제 GitHub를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GitHub. GitHub는요, Git과 달라요. Git과 달라요. 우리 PC에서 파일을 뭐 쓰고 만들고 지우고 하는 거랑 구글 드라이브에서 만드는 거랑 다르잖아요. 그쵸? GitHub는 일종의 구글 드라이브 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보통 혼용해서 얘기도 많이 해요. GitHub를 Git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드라이브가 아니라. 네, 근데 저도 그렇게 말할 때 쓰기는 한데 개념적으로는 분리해서 완전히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GitHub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GitHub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좀 요즘에 자주 쓰고 있어서 GitHub 그냥 위에 해놨습니다. 자, GitHub를 들어가시면요, 맨 처음에 뭘 하셔야 되냐면, 우리 구글 드라이브 가서도 뭐 그냥 폴더 안 만들고 새로 이제 그냥 거기다가 막 올리기도 하지만, 내가 뭔가 관리를 하려면 폴더를 따로 만들고 거기다가 내가 지금 올리려는 걸 올리는 게 조금 더 관리가 편하겠죠. 그래서 일종의 이제 PC에서 폴더 만드는 거랑 비슷하게 repo라는 걸 만듭니다. Repository. 사실 스펠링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G가 아니네요. S네요. Repository라는 걸 만듭니다. 그래서 이제 GitHub 꼭 이제 가입을 하시고요. 가입하시고 본인 여기 딱 들어오시면, 네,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아마 메인일 거예요. 들어오시면 여기 있거든요. 위에 본인 my page 여기 보면 Your repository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시고요. 네, 그래서 New 있죠? New를 누르시면 새로운 repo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가 중요한데, 네, 여기서 본인 선택하시고요. 되게 중요한 게 repo, 이거 줄여서 repo라고 부르는데요. Repo 이름을 똑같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뭐랑? 본인 PC의 프로젝트 최상위 폴더명과 똑같이 만들어 두세요. 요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똑같이 세팅을 안 해놓으면요, 제가 100% 장담하는데 나중에 헷갈립니다. 나중에 헷갈려요. 그래서 그냥 똑같이 해두세요. 이유가 있는데 나중에 이렇게 올렸던 거를 다운을 다시 받을 거예요. 네, clone이라는 걸로 다운을 받는 과정이 또 이제 협업할 때 있을 건데 그 다운받을 때 이게 다르면요, 엄청 헷갈립니다. 엄청 헷갈려요. 그래서 반드시 repo, 지금 여기 이제 repository 이름 적잖아요. 요거랑 본인 PC에 있는 최상위 폴더명이랑 똑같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팀 프로젝트 할 때는 본인 이제 Django 프로젝트 생성할 때부터 그 프로젝트 이름을 본인 이제 그거 서비스할 프로젝트 네이밍으로 꼭 가져가시고요. 그러니까 뭐 아무 생각 없이 Django 프로젝트 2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뭐 저 같은 경우에 카페인아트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최상위 폴더를 카페인아트로 가져가야겠죠. 지금은 Django 프로젝트 2니까 똑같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고 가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 본인 그 만들어놨던 repo 중에 이름이 같은 게 있는지 봐요. 근데 없으면 이렇게 되고요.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용이니까 public으로 다 돌려두세요. 뭐 기업에서 하거나 뭐 절대 보여주면 안 되는 기밀사항이 있으면 private으로 돌리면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 대학 학부 4년 졸업하기 전까지는 private 쓸 일이 전혀 없습니다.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public 하시고요. 나머지 손댈 거 전혀 없고 create repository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그냥 repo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 페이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이 페이지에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일단 GitHub 세팅이 기본은 끝났어요. 여기까지 기본입니다. 네. 네, 아까 쭉 설명해서 만드는 것까지 설명드렸고요. 이제 서버로 들어갈 건데 아직 GitHub 세팅이 다 안 됐어요. 뭘 해야 되냐? 이제 여러분들 local PC와 여러분들 PC 구글 드라이브라고 치면 local PC와 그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 간에 연동을 해야 돼요. 연동. 근데 지금은 구글 드라이브는 여러분들 PC 있는 이거 파일들이랑 똑같이 이렇게 연동이 되지는 않잖아요. 근데 GitHub는 가능합니다. GitHub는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한정해서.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여기 이제 폴더명이랑 repo 이름 똑같이 했다고 해서 연결되는 게 아니에요. 제일 많이 착각하시는 게 요거 했다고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닙니다. 아니고 뭘 해야 되냐면 여기 있는 명령어 중에 일부를 치셔야 돼요. 다 필요 없고요. 여기 위에 4개 절대 하지 마세요. 헷갈려요. 아시겠죠? 헷갈리니까 하지 마시고요. 여기부터 가는 겁니다. 여기부터 그냥 그대로 복사를 해서 PyCharm으로 그대로 가셔가지고요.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엔터를 눌러줍니다. 자, 그럼 아무것도 안 뜨죠? 자, 이건 뭐를 한 거냐면요. 지금 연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Git과 자, 엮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Git과 여러분들 local PC에 있는 거 Git과 그 다음에 GitHub를 연동한 겁니다. 그 remote가 리모컨 할 때 remote 똑같은 거거든요. remote 연동시켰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Remote를 시켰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local에서 바뀌는 걸 우리가 명령을 해서 GitHub에 뭐 이렇게 다시 바꿔서 업로드를 해, 요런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이렇게 됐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뭘 해야 되냐면 이제 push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위에 거 4개를 안 했기 때문에 조금 다른 게 있는데요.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git push var u origin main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요거를 헷갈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메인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러면 안 돼요. 안 되죠. 자, 왜 안 되냐면 마스터로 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이 해야 돼요. 여기 있는 거랑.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거랑 똑같이 끝에 origin 뒤에 붙여주시면요. 다시 해볼게요. 잠시만요. 이거 왜 안 되지? 돼야 되는데. 사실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Remote이 remote origin already exists. Git origin. 요거는 그거를 해야 됩니다. Settings를 가서 deploy keys actions. 여기서 또 헷갈리네요. 네, 요게 그게 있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원래 pull이 발생을 안 하는데 잠시만요. 어, 뭐야? 아, 이해했습니다. 저희가 다시 만들었죠? 아까 git init을 하고 add랑 commit을 안 했어요. <laughs> 네. 아, 제가 바보가 아닙니다. 바보가 아니라 이걸 해야 이제 push가 돼요. 네, remote는 됐거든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git push var origin master 하면 이제 업로드가 됩니다. 이 부분은 조금 다시 잘라야 될 수도 있겠네요. 네, 해서 이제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네, 됐습니다, 이제. 자, 이제 해서 원래는 요 페이지를 계속 있는데 이제 push를 하고 나서 업로드를 하면 이렇게 우리가 올린 것들이 쭉 떠요. first commit이라고 해서. 그죠? 여기 name이 우리 메시지 쓴 것까지 다 올라갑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채로 했는데 요거 없애고 다시 해볼게요. 자, 이거 없애면 우리가 git status를 하면 요거 저장하고 git status를 하면 예, 바뀌었다고 뜨죠. 그래서 git add, 여기 세트예요. git add git commit var m edit url.py 이렇게 해서 edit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다 했죠. 뭐 바꿨으면 기능 하나를 다 만들면 자동으로 그냥 요 세 개가 세트예요, 사실. Add commit, add commit, add commit 이렇게 하다가 이제 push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git push origin var u 이제 뭐 master 이런 식으로 하면 네, 그 다음부터는 그냥 git push 이렇게만 쳐도 push가 돼요. 네, 이미 다 연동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 뭐가 바뀌냐? 뭐가 바뀌냐? 다시 새로 고침을 하면 네, 여기만 제가 메시지 한 걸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이제 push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GitHub 프로젝트는 여러분들 이제 local에서 하는 프로젝트는 이런 식으로 GitHub에다 계속 기록을 남기시면 되고요. 그에 대한 기록들은 여기 commit 내용을 보시면 이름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딱 들어가 보시면 path에서 요거 지운 거는 빨강색으로 뜨죠. 그래서 요거 지웠다, 기존에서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개인이 GitHub을 쓰실 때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래서 뭐 이제 따라 하면 되는데 끝에 두 개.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하다가 오늘 또 이제 제가 하나 우연찮게 계획엔 없었지만 요거 이제 알려드리게 됐어요. 뭐냐면 네, error fail to push some refs 뭐 이렇게 되면 네, 요런 에러가 뜨면 네, 여러분들 혹시 내가 add와 commit을 하지 않았나 하면서 git status를 쳐보면 이렇게 뜰 겁니다. 그러면 아, add와 commit을 하고 다시 해보자 라고 해서 add와 commit을 딱 하고 나면 이렇게 뜨겠죠. origin master. 이렇게 하면 이제 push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시겠죠? 개인이 쓰는 걸 이번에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번에는 이제 협업할 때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이 다음 강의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